목욕하자, 뻔이야. 뻔이, 알았죠? 목욕해, 목욕. 빨리 끝낼게, 일로 와. 빨리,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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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알았죠? 너 목욕해야 돼, 목욕해야 돼. 너 눈 받쳐서 너 목욕 안 했어. 일로 와, 일로 와. 알았어, 목욕해야 돼, 일로 와. 언니, 목욕하자. 언니 해야 돼, 너. 아유, 힘들다, 힘들어. 눈밭에서 놀면 목욕해야 돼, 알았어? 아유, 힘들어. 아니야, 아빠가 더 힘들다. 일로 와, 알았어. 아니야, 해야 돼, 해야 돼. 아니야, 괜찮아, 일로 와. 괜찮아, 일로 와. 해야 돼, 해야 돼. 일로 와. 아, 빨리 끝낼게, 일로 와. 아니야, 뽀니야, 뽀니야. 괜찮아, 괜찮아. 뽀니. 일로 와, 일로 와. 뽀니야, 해야 돼, 하자, 하자. 뽀니, 뽀니야, 뽀니야. 알았죠? 우리 뽀니 알았죠? 우리 뽀니 어이구 잘하네, 이렇게 잘하면서. 응? 어이구, 이렇게 잘하면서. 아, 힘들어. 아빠가 더 힘들어, 더 힘들어. 뜨겁다, 뜨거워. 아이고, 깨끗이 씻자. 아이고, 잘한다. 우리 뽀니 이쁘지? 어이구, 이쁘다. 어이구, 좋다. 어이구, 좋다. 어이구, 좋다. 알았죠? 어이구. 준비. 언니, 이거 말리고 나가자. 알았어. 이거 말리고 나가자. 옳지 착하네. 옳지 착하네, 우리 뻔이. 옳지 착하네.